한반도 안보가 뜨겁다. 한국의 잠수함 기술이 세계를 놀라게 한다. 북한의 핵 위협이 커진다. 김정은은 핵잠수함 개발을 선언했다. 문근식 교수는 단언했다. 한국의 디젤 잠수함은 세계 최고 수준이다. 도산안창호함이 그 증거다. 삼십 년 만에 독일을 뛰어넘었다. 북한은 칠십육 척의 잠수함을 보유한다. 하지만 대부분 구형 로미오급이다. 한국은 스무 척에 불과하다. 그러나 성능은 비교 불가다. 이천십구 년 김정은이 잠수함 공장을 시찰했다. 전략 잠수함을 약속했다. 이천이십삼 년 김근옥 영웅함이 진수됐다. 디젤 추진의 에스엘비엠을 탑재했다. 한국은 이미 이천삼 년 핵잠수함 연구를 시작했다. 노무현 정부의 비밀 프로젝트였다. 문 교수는 사업단장을 맡았다. 하지만 언론 노출로 지연됐다. 북한의 잠수함은 육천 물결표 칠천 톤급이다. 핵추진 잠수함으로 추정된다. 한국의 도산안창호함은 삼천 톤급이다. 에스엘비엠 육에서 열 발을 실을 수 있다. 북한의 잠수함은 숫자가 많다. 하지만 아이티 기술이 낙후됐다. 한국은 독일 기술을 흡수했다. 이십 년 만에 인도네시아 수출에서 승리했다. 캐나다, 폴란드, 사우디가 주목한다. 한국 잠수함에 러브콜을 보낸다. 남미에서도 관심이 높다. 한국의 방산 수출이 세계를 뒤흔든다. 북한은 핵무장화를 가속화한다. 에스엘비엠으로 킬 체인을 무력화하려 한다. 한국의 이지스 구축함은 세계적이다. 스무 개 표적을 동시에 공격한다. 미국은 한국의 조선 기술을 인정한다. 수리까지 맡기려 한다. 트럼프 행정부는 북한을 주시한다. 핵 보유국 인정을 암시한다. 한국의 해군은 입체작전이 가능하다. 중소 해군 이상의 전력이다. 북한의 잠수함은 소음이 크다. 은밀성과 기동성이 떨어진다. 한국의 잠수함은 조용하다. 독일산보다 우수한 소음 저감 기술이다. 현무 미사일이 탑재된다. 사거리 팔백에서 천오백 킬로미터로 주변국을 견제한다. 북한은 러시아와 협력한다. 핵추진 어뢰회의를 개발 중이다. 한국은 에스엠알 기술을 보유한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세계적 경쟁력이다. 핵잠수함 개발은 가능하다. 사천 톤급 장보고 삼 위 후보로 거론된다. 이공공삼 년의 연구는 비밀리에 진행됐다. 현재도 물밑에서 추진된다. 국민 칠십오 점 이 퍼센트가 핵잠수함을 지지한다. 이천이십일 년 통일연구원 조사 결과다. 정부는 비밀 사업을 공개해야 한다. 국민의 요구가 강력하다. 북한의 잠수함은 사 년 만에 진수됐다. 하지만 시운전은 미흡하다. 한국은 일 년 내 시운전을 완료한다. 기술적 우위가 명확하다. 미국은 한국의 조선 협력을 요청한다.
해군성 장관이 직접 방문했다. 한화오션이 필리 조선소를 인수했다. 미국 군함 수주를 노린다. 한국의 잠수함은 가성비가 뛰어나다. 세계 시장에서 독보적이다. 북한은 비대칭 전력을 추구한다. 핵무기로 한국을 위협한다. 한국의 독도함은 세계적이다. 이지스함과 함께 해군력을 강화한다. 트럼프는 북한에 유화적이다. 하지만 중국 견제가 우선순위다. 한국은 핵무장 잠재력을 확보해야 한다. 일본처럼 농축시설을 준비한다. 핵확산 방지 조약은 불평등하다. 미국과 러시아가 주도한다. 한국은 십구 점 칠오 퍼센트 농축 우라늄을 사용한다. 핵추진에 적합하다. 핵무기는 만들지 않는다. 국가정책은 비핵화에 확고하다. 북한의 잠수함은 추적하기 어렵다. 핵추진 잠수함만이 감시 가능하다. 한국은 원자로 기술을 보유한다. 자체 개발이 충분히 가능하다. 미국 승인은 필요 없다. 이십 퍼센트 미만 농축은 국제 상용 거래다. 한국의 방산 수출은 활기차다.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투 전차도 주목받는다. 캐나다 시장은 한국을 원한다. 독일과 프랑스를 제쳤다. 한국은 핵잠수함을 공개 추진해야 한다. 국민의 신뢰를 얻어야 한다. 북한은 아이씨비엠과 에스엘비엠을 결합한다. 수중 위협이 커진다. 한국의 잠수함은 기동성이 뛰어나다. 깊은 잠항 능력을 갖췄다. 미국은 한국의 엠알오 사업을 신뢰한다. 추가 군함 건조를 기대한다. 한국은 한미 조선동맹을 강화한다. 태평양 패권에 기여한다. 북한의 잠수함은 삼백에서 삼천 톤급이다. 공작원 침투에 주로 사용된다. 한국은 강릉에서 북한 잠수함을 나포했다. 기술적 열세를 확인했다. 핵잠수함은 가성비 무기다. 주변국을 효과적으로 견제한다. 한국의 조선 기술은 세계적이다. 트럼프도 이를 인정했다. 북한은 러시아의 지원을 받는다. 하지만 기술 한계는 명확하다. 한국은 에이아이와 배터리 기술로 앞선다. 잠수함 성능을 극대화한다. 국민은 자주국방을 원한다. 핵무장 여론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에 달한다. 정부는 강원 전략을 병행해야 한다. 강력한 협상이 필요하다. 한국은 일본을 벤치마킹해야 한다. 핵 잠재력 확보가 현실적이다. 북한의 핵무기는 억제용이다. 실제 사용은 어려운 무기다. 한국은 경제력으로 우위다. 지디피는 북한의 백 배 이상이다. 국방비는 스무 배 많다. 기술과 자본으로 북한을 압도한다. 핵잠수함은 안보의 핵심이다. 북한의 수중 위협을 막는다. 한국은 프랑스와 협력 가능하다. 이십 퍼센트 미만 농축 기술을 공유한다. 미국은 한국의 잠수함을 필요로 한다. 동맹의 상호 이익이다. 한국의 방산은 황금어장이다. 세계 시장을 석권할 기회다. 북한은 중국과 틀어졌다. 러시아에 의존하며 핵을 강화한다. 한국은 민관군 협력이 중요하다. 방산 수출에 삼박자를 맞춘다. 핵잠수함은 국민의 염원이다. 정부는 과감한 결단을 내려야 한다.
한국의 잠수함은 미래다. 자주국방의 상징이 될 것이다. 이. 강구영 케이에이아이 사장, 인니와 케이에프 이십일 협력. 동남아 시장 진출 위해 중요. 강구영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사장이 인도네시아와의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이십이일 업계에 따르면 강 사장은 말레이시아 랑카위에서 열린 방산전시회 엘아이엠에이 이공이오에서 기자들과 만나 인도네시아와의 협력은 동남아시아 시장 진출을 위해서도 중요하다고 밝혔다. 그는 인도네시아와의 감정적 문제가 동남아시아 시장 진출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우려했다. 인도네시아는 지난해 이월 자국 기술진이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 자료가 담긴 비인가 유에스비를 외부로 반출하려다 적발된 이후 케이에프 이십일 협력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업계에서는 기술진 다섯 명이 여전히 출국 정지 상태에서 수사를 받고 있는 점이 협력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으로 풀이된다. 한국은 인도네시아의 개발 분담금을 일조 육천억 원에서 육천억 원으로 낮추며 적극적인 협력 의사를 기대했지만 인도네시아 측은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다. 분담금 조정은 양국 간 합의서 개정이 필요한 사안이지만 인도네시아는 자국 기술진의 출국 정지 등 관련 문제가 해결돼야 개정 논의에 착수할 수 있다는 입장이다. 이에 케이에이아이는 원만한 문제 해결을 위해 수사기관에 탄원서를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다. 탄원서에는 인도네시아 기술진이 반출하려던 자료에 핵심 정보가 포함됐을 가능성이 낮은 만큼 선처를 요청한다는 내용이 담긴 것으로 전해졌다. 강 사장은 정무적 외교적 해법으로 풀어갔으면 한다 며 국익의 관점에서 이런 갈등을 뛰어넘을 필요가 있다 고 말했다.